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그냥 뭐 사진들만 보는 거예요. 스노우 사진. 저희 언니입니다. 이게 저희 언니예요. 지금 이게 저희 언니예요. 예쁘지 않나요? 정말 저희 언니 예쁘지 않나요? 자, 여기 <laughs> 천악, 천악천. 짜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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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나나나, 뿌뿌뿌. 마수막 나오네. 좀 이따 봐봐요. <laughs> 짱 웃겨 마술복. 우와! 웃었어. 우와! 짜잔. <laughs> 이, 유. 저희 집이에요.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 저희 엄마. 뮤. 큐 저예요. 뮤. 이불 밖은 위험해. 저희 엄마. 그 둘이 이렇게 이렇게 혼자 으에 으에 음 으흡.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여러분 댓글 많이 쭈쭈쭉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쭈쭈쭉 눌러주시고. 잠깐만요. 스노우 한 장 찍어볼까요? 지금 저 얼굴 공개하면 안 되는데? 그 마술봉 어떻게 찍은 거냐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거 있잖아요. 체인저. 뭐라고 하는지 알아? 비즈라자마 체인저 비즈라자마 체인저 하는데 비즈라자마 체인저. 우리는 늘 바랐던 그런 세상이 있어요. <laughs> 그런 세상이 있어요. 우리들 이제 여기 모여 함께 노래 불러 노래해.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내가 꿈꾸던 세상, 누구라도 한 번쯤 생각하던 파라다이스, 싸우지 않는 세상, 평화로 가득한 곳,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든든든든. 하루 종일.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게 됐나봐. 짜잔. 웃음만이 넘치는 행복 가득한 세상, 내가 바라는 세상, 든든든든. 전혀 아닐걸로. 왕. 히. 자, 많이 찍었어요. 스노우 스모크. 부득부득 부득부득. 아, 귀여워. 자, 이렇게 짱 많이 찍었어, 나. 뭐 해볼까요? 자, 여러분. 어, 뭐? 할 게 없어. 자, 여러분. 자, 끝날 때마다 노래 한 곡씩을 들려줄 거예요. 바로 그거는 이런 도티아 잠들 이런 것만 들려주고 이거 하나 들려주고 끝나죠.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채는 범처럼 뱃살을 날아들어 세워두는 새처럼 땅에 땅끝까지 넘나드는 공처럼 온 산에 풍물불이 터지네.
자, 끝까지 제가 열심히 한번 연습을 해봐서.
샛별은 하늘 속에 개바늘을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들었네. 강나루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휘영청 어랑 타령을 하자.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산에 깨다 놓은 수선화. 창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내네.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달 너머까지. 밤아 가라 와이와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달 너머까지. 나를 세자 경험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자, 우유니 와서 방금 카톡인데 그거 안 먹어도 됩니다. 영상 찍고 있어야 되니까. 아, 이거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저 우유한테 죽는데, 이거. 이러면.
동산을 끼고 뛰어가는 강아지 하나, 솟대에 앉아 출랑이는 까마귀 하나, 땡볕에 달궈진 냇물가에 여우 하나, 이 산에 저 먼 길을 나서네.
물바다 이슬 맞아 파도를 그려가네. 밤낮은 삼촉 속에 알알이 스며가네. 그 높이 구름 내가 항해를 해나가네.
한백년 가락 소리를 하자. 달아 달아 해밝은 달아 계절은 매일 굽이지는 솔바람.
울려가는 아리아리랑 산마루 위에서 북을 치네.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달 너머까지. 밤아 가라 와이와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달 너머까지. 나를 세자 경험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자, 여러분, 그럼 안녕.